후방 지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이, 안 무슨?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시키면 해. 네. 계속하세요. 안 무슨? 네. 계속하세요. 무슨? 뭔 일 있어요? 네. 뭔 일 있어요? 예, 알았다고요. 안 좋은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오, 무슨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안 좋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라자. 그렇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다음은 누구니? 감 잡았어. 이번엔 확실하겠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출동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자, 다들 들었지? 갑니다. 간다고요. 기다렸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명령 겁니까? 이번엔 확실하겠지.
무슨 일이죠?
출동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 자, 빨리 빨리. 자, 다들 들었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물론이.
무슨 일이죠? 마음대로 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그렇게 하겠습니다. 기다렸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자, 다들 들었지? 네, 네, 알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면 된다. 붙어볼까요, 송이? 자, 빨리 빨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네네. 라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빨리 빨리. 절 몰라보십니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갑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긴장 풀자고, 친구들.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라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예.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다렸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한다면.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네. 음, 음. 갑니다. 아이씨고.
업그레이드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명령을 출동.
계속하세요.
자, 다들 들었지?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죠? 여기 뭐 있는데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자, 빨리 빨리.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갑니다. 간다고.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네, 알겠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절 뭘로 보십니까?
연구 완료.
하면 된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대장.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예.
광맥이 고갈. 연구 완료.
하면 된다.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절 뭘로 보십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렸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이번엔 확실하겠지. 그렇게 하겠습니다.
무슨 일이죠?
자, 다들 들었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출.